네, 저희 아이튼 인공지능 교육 보시면 저희가 6가지 특징이 있어요. 국내 최초 슈퍼컴퓨터를 활용한 첨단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 특성에 맞춘 전문 교사와의 1대1 맞춤 교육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학원에서는 다수가 모여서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다수가 모였을 때 진행하는 수업보다 1대1로 당연히 맞춤이 눈높이에서 맞추고 당연히 학습 효과가 더 성과가 좋겠죠. 그리고 각 지역별 우수 학생을 대상으로 저희가 저희하고 조인되어 있는 미국 명문대들이 있어요. 그래서 견학 기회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희 SW 특기자 전형도 완벽 대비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교육을 통해서 나중에 아이튼 교육 수료를 했을 때는 한국 코드페어를 주관하는 저희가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인증한 수료증도 발급을 해드립니다. 이런 특징들이 있고, 그다음 가장 중요한 거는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교육을 선도하고 있는 미국 커리큘럼을 기반으로 저희가 아이튼 커리큘럼을 구축을 하고요. 실제로 지금 저기 계시는 저희 강건우 대표님이 미국에서 거의 10년 정도 계시면서 개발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개발한 걸 토대로, 그리고 저희가 모회사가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를 개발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그 빅데이터 개발하는 연구진들과 함께 저희가 커리큘럼을 개발을 해서 계속 커리큘럼 출시를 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상 지금 대치동 엄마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창업 박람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저희가 단돈 330만 원으로 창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어떤 얘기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안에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지사 타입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학원 타입, 교습소 타입으로 오픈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지사 타입 같은 경우는 사실 어디에 오픈을 하셔도 제약은 없어요. 그러니까 장소의 제약은 없이 집에서 그냥 오픈을 가볍게 하셔도 되고요. 사무실에 있으면 조금 더 좋긴 하겠죠. 그래서 지사를 개설해서 유치하고, 그리고 방문교사를 직접 뽑아서 관리를 하는 타입이 지사 타입이고요. 학원 타입은 뭐 아시겠지만 지금 학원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을 유치를 하고 선생님도 뽑아서 그 다음에 학원을 운영하는 타입입니다. 이 교습 타입은 좀 학원하고 달라요. 이제 교육청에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교습소는 본인, 그러니까 원장님 외에는 수업을 할 수가 없어요. 1인 체제의 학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총 가맹비는 이렇게 330만 원과 1,100만 원, 이렇게 오리지널 타입 330만 원과 서포트 타입 1,100만 원으로 나눠지는데, 오리지널 타입 같은 경우는 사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가맹 점주님을 위한 타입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사업을 좀 해보셨다거나 교육 사업만큼 내가 자신 있어 하시는 분들께서 손쉽게 오픈할 수 있는 타입이 오리지널 타입. 딱 330만 원 외에는 들어가는 돈이 없어요. 여기서 들어가는 돈이 있다고 하면은 뭐 임대료나 이런 것들이 조금 부가적으로 붙겠죠. 그리고 서포트 타입 같은 경우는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나, 그리고 회원 모집을 어떻게 해야 되고 교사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홍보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한 타입인데 전반적으로 저희 본사에서 모든 걸 다 지원해드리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실용음악학원 프랜차이즈 업체 감성실용음악학원입니다. 저희는 누구나 쉽고 즐겁게 음악을 배울 수 있게 또 그런 시스템을 좀 갖추고 있고요. 비전공자 분들도 창업을 해서 편하게 운영하실 수 있도록 아주 정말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 본사에서 지속적으로 수업에 대한 커리큘럼과 콘텐츠를 개발을 해서 공연반이라든지 온라인 강의, 또 tutoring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을 제작을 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요식업이나 카페 이런 창업을 좀 많이 찾으시는데 요식업과 카페에 비해서 저희가 운영 면에서나 리스크 면에서 훨씬 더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물류나 재고에 대한 리스크가 없고요. 고정적으로 나가는 인건비에 대한 부분이 없어서 이제 강의가 진행된 만큼만 인건비가 다음 달에 지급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시간적으로도 상당히 프리한 편이고요. 네, 일이 되게 어려운 게 없어서 너무 재밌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다들 사장 말고 원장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께서는 학원에 대한 운영과 관리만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수업에 대한 부분은 강사님들이 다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운영 면에서도 상당히 편리한 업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개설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교육청 허가 기준으로 인해서 30평부터 창업이 가능하고요. 30평 기준으로 인테리어, 초도 악기 비용 전부 다 포함해서 총 1억 1,400 정도의 금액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업종은 중심상가 1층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면도로에 있는 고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임차료도 상당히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업종에 비해서 거의 절반 수준으로 이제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원샵 부동산에서 마케팅 팀장을 맡고 있는 송태훈이라고 합니다. 네, 원샵 부동산 같은 경우는 빅데이터를 통해서 공인중개사님이 가지고 있는 매물에 관심 있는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상가를 추천해드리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네이버에 원샵 검색하셔서 들어오시게 되시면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간단하게 이 영상을 통해서 원샵 서비스를 소개해드리자면 원샵 서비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그동안의 부동산을 상가를 찾을 때 기준 방식 같은 경우는 네이버나 뭐 네모나 직방이나 다방 같은 경우에 상가가 올라와 있으면 그 매물들을 부동산에 연락을 해서 찾아가야지만 그 매물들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었는데, 그 시스템에는 문제점이 굉장히 많은데 그 문제점 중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허위 매물이라는 문제점이 가장 컸습니다. 근데 저희 원샵 같은 경우는 허위 매물 0%를 목표로 만든 플랫폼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0%로 하려면 어떻게 시스템을 만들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만들어진 시스템인데, 그 스텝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창업자분들이 부동산을 검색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조건을 입력해 놓으시면 여러 가지 설문 형식이 있는데 이 설문지를 다 입력을 해 놓으시고 원샵에 올려두시면 저희 쪽이랑 연결되어 있는 8,000여 개의 부동산과 부동산 협회에서 그 설문지를 보고 역으로 고객님께 제안을 드리는 형식 서비스입니다. 제안을 드리기 전에 원샵에서 1차적으로 이 매물이 진짜 매물인지 허위 매물인지 아닌지 1차적으로 가공을 한 번 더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상권 분석, 빅데이터로 상권 분석을 해서 고객님한테 제안을 드리게 되는데, 통신사로 인해서 발생되는 GPS 데이터로 저희가 유동인구, 보행인구를 정리해서 상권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고, 그다음 BC카드랑 카드사 데이터 매출을 가지고 매출 데이터를 분석해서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동산에서 추천받은 매물 리스트 중에서도 상권 분석을 한 번 더 해가지고 1순위부터 8순위까지 나열을 해서 고객님들께 제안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상가를 보러 가시기 전에 road view나 그 거리view 같은 거로 그 저희가 전달드린 상가를 한번 외관상으로라도 한번 checking을 해보시고, 처음부터 아예 그냥 관심이 없는, 아 여기는 진짜 안 될 것 같다 라는 매물들은 삭제를 해 놓으시고, 마음에 드는 매물만 한 번에 나가셔서 가게를 보고 오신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저희 쪽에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계약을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장점과 단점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장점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써야 되는 시간적인 요소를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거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인천에서 장사를 할 건데 사는 곳이 강남이면 강남에서 인천까지 가게를 알아보러 왕복도 해야 되고 임장을 또 나갔다 오고 계약도 하고 그래야 하는데, 그런 서비스들을 한 번에 저희가 정리해 드릴 수 있는 시간적인 절약 요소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허위 매물이 완전히 없다라는 것. 저희가 허위 매물이 발생하면 그 허위 매물을 보러 가서 발생한 시간적인 것과 비용적인 부분들을 저희가 다 보상해드리는 시스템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허위 매물 0%라는 장점 가지고 있고, 단점 같은 경우는 사실 업종에 따라서 상권 분석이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가게는 김밥집이었는데 갑자기 김밥집에 휴대폰 가게를 하게 되면 장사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전에 데이터는 김밥집 기준으로 장사가 잘 됐던 것을 저희가 추천드렸던 거기 때문에 업종이 맞지 않으면 생각했던 것보다 매출이 안 나오실 수도 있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은 어떤 시스템에 가도 있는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쪽에 아무래도 허위 매물이 없고 여러 가지 빅데이터로 상가를 분석하고 상권을 분석할 수 있어서 저희 서비스를 많이 이용해주고 계시니까요. 저희 쪽에 한번 원샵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설문지만 작성하셔도 기본적으로 제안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그리고 원샵 같은 경우는 서비스 이용료가 무료입니다. 무료인 이유는 원샵을 통해서 부동산을 계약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복비는 어차피 발생하는 건데, 그 복비에 이 모든 서비스의 이용료가 다 녹아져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복비마저도 저희가 업계 평균이 0.9%인데 저희는 업계 최저인 0.5%를 받고 있기 때문에 상가를 찾으시는 분들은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설문 참여하셔가지고 원샵에 한번 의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샵 서비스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저희는 돈을 번다기 목보다는 저희는 데이터를 쌓는 회사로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원래는 부동산이 아니라 빅데이터 회사로 키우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데이터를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저희 회사가 성장하고, 저희 회사가 성장해야 자영업자분들이랑 소상공인분들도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유저분들이 저희 원샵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